안녕하세요 여러분, 음매입니다. 음투더 오늘은 에코 영화를 기다리던 분들께는 아쉬운 소식입니다. 29번째 영웅 애쉬가 등장했던 트레일러에 오버워치 멤버 중 하나인 에코가 등장했었습니다. 원래는 에코를 29번째 영웅화하기 위한 시네마틱 영상이었는데 오버워치 측에서 이 시네마틱에 등장한 애쉬에게 더 빠지게 되어 애쉬가 먼저 선 영웅화가 되었죠. 아무튼 에코가 오버워치 영웅으로 등장할 것이다 라는 공식적인 내용과 30번째 영웅으로 에코가 등장하지 않을 것이라는 내용은 이미 알려드린 바가 있습니다. 그런데 30번째 영웅 바티스트가 공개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31번째 영웅이 에코가 아니라는 소식입니다. <laughs> 독일의 한 오버워치 유튜버 하이스코어 히어로즈가 <laughs> 오버워치 개발자 조슈아노와 인터뷰 도중 31번째 영웅에 대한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. 하이스코어 히어로즈는 조슈아노에게 블리츠컨에서 공개된 에코가 31번째 영웅으로 등장하냐 아님 다른 관련 정보를 알 수 있냐는 질문에 조슈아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. 에코에 대해 많이 알려줄 수 없어요. 블리자드에서 해고당한다고요. 제가 생각하기엔 31번째 영웅은 에코가 아니에요 라고 말이죠. 그리고 뭔가 말할까 고민을 하다 이내 정보를 말해줄 수 없다며 답변을 마칩니다. 이전 블리즈컨에서 6명의 영웅을 동시에 구현 중이라 밝혔었는데 과연 에코는 언제쯤 영웅화되어 게임에서 만날 수 있을까요? 그건 그렇고 다음 영웅으로 준비 중인 영웅은 누굴까요? 지금까지 음매였습니다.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죠. 여러분 모두 행복한 일상 보내시길 바라며 그러면.